청주 지역에서 생산하는 쌀과 딸기 등을 활용해 딸기떡, 사과떡, 쪼꼬떡, 호박떡 등을 생산하고 있는 가덕 무지개떡 영농조합입니다. 저희 떡 중에서는 인기가 가장 높은 떡은 딸기떡인데요. 우리 지역의 쌀과 딸기를 각종 재료와 섞어서 곱게 빻은 후 딸기가루, 딸기 원액, 소금, 설탕 등을 넣어 섞은 후 다시 한번 빻아 성형기에 넣고 성형을 하여 뜸을 들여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청주시 농업기술센터의 공동 브랜드 디자인을 적용해서 썸떡썸떡이라는 상표를 가지고 딸기떡, 사과떡을 만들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25년 전통 방앗간에서 만드는 수제 딸기떡, 가덕 무지개떡 방앗간에서 만나보세요.